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의자가 도착했어요. 그래서 이제 뜯어서 하나하나 다 조립을 하는데 조립 방식은 쉬웠고, 참고로 이 의자는 버닝스에서 샀습니다. 버닝스에서 한 칠십 불이었나 팔십 불이었나 한 팔십 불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. 조립은 거의 한 십 분? 십 분도 안 돼서 뚝딱 다 했죠.
오늘 드디어 의자를 받아서 조립을 했고 이제는 이, <laughs> 이 말도 안 되는 이 의자를 버리면 돼. <laughs> 진짜 말도 안 되는 의자. 이게 원래 뒷받침이 있었는데 하도 기대니까 이게 부러진 거야. 이게 얼마 주고 샀지? 이게 아마 K마트에서, K마트에서 한, 한 십몇 불 주고 산 거였나? 써서 한 몇 달도 안 돼서 이 뒷받침이 부러졌었는데 그래도 막 귀찮아서 의자, 솔직히 학교 도서실 가서 공부했었어가지고 의자를 별로 신경 안 썼었는데 집에서 요즘엔 또 집에서 공부하다 버릇하니까 의자가 필요하더라고. 그래서 의자를 하나 장만했어요. 드디어 이제 이, 이 삐걱거리는 이 의자에서 해방. 아, 공부할 땐 역시 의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이 주 동안 학교 방학이어서 친구랑 같이 Hahndorf에 왔어요. Hahndorf에 오니까 한 지금 한 사월? 사월 정도에 오니까 이런 단풍을 볼 수 있더라고요. 울긋불긋한 단풍은 Hahndorf가 최고! 그리고 하우스라는 곳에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. 야외에 앉았는데 쌀쌀하더라고요. German grill이라는 거였나? 시켰는데 소세지 두 개, 돼지고기, 그리고 mashed potato 이렇게 나왔는데 두 명이서 겨우 끝냈어요. 양이 많더라고요. 중간중간 이제 샵 안에 들어가서 구경도 했는데 여기는 가죽 제품 파는 곳인데 처음 들어와 봤거든요. 저기 웃긴 문구가 있는데 훔치려면은 큰 가게 가서 훔치래요. 자기네들은 사정이 여의치가 않다고. 그리고 이제 딸기 따러 Beerenberg라는 곳에 왔는데 딸기 농장도 있고 안에 들어가면은 카페도 있어요. 여기 그때 새로 renovation 한 거를 보여줬나 모르겠는데 안에 엄청 크게 잘 해놨더라고요. 레스토랑도 있고 뭐 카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기념품, 상품 뭐 이런 파는 데도 있고 안에 인테리어도 시원시원하게 아주 높이 뻥 뚫려 있어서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친구랑 같이 strawberry shortstack이라는 거 시켜서 나눠 먹었는데 엄청 느끼하더라고요. 그리고 딸기를 따러 가고 있는데 어제 비가 많이 왔었어가지고 딸기가 달콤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 년 전 이맘때쯤에 왔을 때는 딸기가 엄청 달고 딸기도 엄청 많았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왔을 때는 딸기가 많이 없더라고요. 날씨가 추워져서인지 아니면 이 농장이 인기가 많아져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런데 당도는 걱정한 거와는 달리 달더라고요.
그래도 슈퍼에서 파는 것보다는 확실히 달았어요. 근데 이제 딸기가 많이 안 보였다는 거. 그래서 엄청 노동을 했다는 거. <laughs> 저번에 왔을 때는 그냥 이 딸기 밭이 한 줄로 쭉 있잖아요. 이 한 줄을 싹 따라가면은 반도 안 돼서 박스 한 하나를 다 채웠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딸기밭이 이렇게 길게 늘어서 있잖아요. 이곳을 거의 다 돌아다녔어요. 그 결과 일 점 이 킬로그램 그 정도 땄고요. 그리고 저희는 맨 아래 있는 딸기가 뭉개질까봐 반씩 나눴어요. 나중에 안 건데 박스 겉면에 보니까 딸기 두세 개만 따먹으라고 돼 있더라고요. 죄송합니다.
날이 너무 좋아요. 지금 필라테스를 가려고 합니다. 목소리가 지금 이런 이유는 아, 목감기가 걸렸는지 음, 목소리가 내 목소리가 아니야 지금.
스튜디오 필라테스라는 곳이고요. 애들레이드에는 체인점이 많아요. 한 반에 열두 명 수영 가능하고 지금 일찍 와서 사람이 없네요. 저 베드에 누워서 화면에 나오는 강사분의 이제 동작을 따라하면 되는데요. 실질적으로 한 강사분이 돌아다니면서 자세를 잡아줘요. 그리고 이 노스 애들레이드에도 한인마트가 생겨서 한번 소개해볼까 하려고요. 내용물은 알차게 다 있는 것 같은데 워낙 장소가 구석진 곳에 자리 잡혀 있다 보니까 손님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일단 필라테스 하는 곳 바로 아래층에 있어서 자주 올 것 같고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어묵도 많고 고춧가루, 그리고 웬만한 과자는 거의 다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당면, 제일 중요한 거 라면. 라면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라면도 있고 가격도 괜찮고, 그리고 뭐 쌀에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여기는 쌀 종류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은 티트리 플라자에 헤어 리무버를 받으러 왔어요. 이제 몸에 있는 털을 레이저로 제거하는 거죠. 이 티트리 플라자의 좋은 점이 주차 공간도 많고 그리고 주차가 공짜라는 점. 그런데 엄청 넓어요. 주차 공간부터 그 레이저 받는 데까지 이 걸어서 한 오 분이 걸리더라고요. 어마어마하게 넓죠. 여기에요. 레이저 클리닉스라고 이 반값 할인할 때 열 세트를 사놨어요. 우편물이 도착했다고 해서 밖에 나온 겸 픽업하러 왔어요. 여기가 인디안 마을인지 모르겠지만 인디안 샵들이 참 많더라고요. 그리고 호주 우체국. 신기하죠? 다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unboxing을 한번 해볼게요. 오즈헤어라는 곳에서 hair product를 시켰는데
허, 포장이 포장! Oh my god, 샜잖아. 샌 건가? 저거는 새 보이는데. 샜네. 딱 이 냄새인데. 아, 나 진짜. 포장은 엄청 허술하게 왔어요. 딸랑 이렇게 해놓고 테이프 하나 딱 이렇게 뒤집어 씌워서 왔더니 이거랑 다비네스라는 곳에서 오이 오일, 이거랑 오이 오일 in one milk, 이거는 그냥 스프레이 식으로 뭐 에센스 같은 걸로 뿌리면 되고. 그리고 한번 이 라인을 한번 사봤어요. 냄새가 너무 좋고 이거를 쓰고 나면은 머릿결이 되게 실크처럼, 내 머릿결이 이렇게 휘날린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이걸 한번 사봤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랑 이거는 컨디셔너, 그리고 이거는 버터, 헤어 버터. 그리고 어, 잘 왔네. Energizing Seasonal Super Active. 이거는 두피에 엄청 좋은 거래요. 제 친구가 강추를 하더라고요. 이 두피에도 좋고 머리도 덜 빠진대요, 이거를 쓰면은. 제 친구는 이거를 한 일 년에 이거 한 병 정도? 이렇게 쓰면은 이 머리숱 관리에도 좋대요. 이 제품들은 다 다비네스 거 한번 사봤어요. 저번에 갔던 미용실에서 다비네스 제품을 다 쓰더라고요. 근데 냄새도 좋고 그 미용실 갔다 올 때마다 머릿결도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모든 제품을 일단 다 다비네스를 한번 써봤어요. 그 라인으로 한번 다 쓰면 머릿결 어떻게 되는지 맨날 다 그냥 하나하나 다 다른 제품으로 썼었거든요. 한번 두고 볼게요.
지금 너무 귀여운 게 공부하다가 너무 귀여워서 찍는데 웹사이트에 쿠키를 허용했더니 저렇게 진짜 쿠키를 줬어요. 저기 이거 쿠키 이거 한번 눌러보면 어때나? 어, 아, 쿠키 세팅이 나오네. 어. 귀엽다. 그래도 쿠키 이렇게 주는 게 참 귀엽죠. <laughs> 너무 귀여워.